안녕하세요. 해외 입시맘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여러분. 오늘은 입시 상담을 하면서 EC 중에 요즘 passion project라는 말 누구나 다 하고 있죠. 거기에 대해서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을 뽑아와 봤습니다. 네, 말 그대로 passion은 이제 열정인데 본인이 좋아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대학에 나다라고 보여주는 프로젝트이고요. 보통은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 적어도 4달 이상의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 세 가지 요소가 이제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SPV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제 strength, 자기가 잘하는 분야, 어느 정도 전문 분야. 그 다음에 P, personality에서 자신의 색깔을 나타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value는 확장인데 이제 내가 했던 활동이나 이런 프로젝트가 뭐 커뮤니티나 학교 내에 어떠한 가치가 있는지 이 세 가지 요소가 가장 핵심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앞에 했던 얘기들을 보면 부모님들이 근데 애가 뭘 잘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오히려 학교에서 하는 클럽을 죄다 들고 MUN 다 들어가고 뭐 National Honor Society 가고 이런 식으로 거꾸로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권유드리는 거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신에 대해서 성찰을 해보는 거죠. 나의 strength가 뭔가, 나는 테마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라는 거를 천천히 가더라도 그 부분을 확실히 잡고 가면 여러분의 프로젝트가 살아있는 프로젝트가 되는데, 내가 하기 싫었던 거는 입학사정관이 보기에도 원서에서 너무나 극명하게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 가지 예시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 학생 같은 경우는 학생이 굉장히 수학에 관심이 많고 이론적인 사고를 좋아하고 수학적인 사고, 창의성이 굉장히 풍부한 친구였습니다. 근데 반대로 어머님과 아버님은 극E 성향으로 굉장히 적극적이고 학교 클럽 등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해라, 대회를 나가라, AMC를 나가라 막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충돌이 많이 일어났었어요. 학생도 힘들어했고. 그래서 상담을 하다가 뭐가 너가 굉장히 재밌냐, 너가 뭘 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기는 이 수학이 너무 재밌고 수학적 사고를 잘 이해하면은 굉장히 재밌는데 친구들이 수학에 대해서 힘들어하는 걸 보면은 좀 안타깝다라는 그 측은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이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측은지심이 이 학생의 personality고 수학을 잘하고 계속 하고 싶은 게 이 학생의 strength잖아요. 그럼 이거를 우리가 S와 P를 찾았으니까 이걸 어떻게 value up을 할 건가 생각을 해서 우선은 strength 기간에 저희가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뭐 그 사이에 부모님들은 굉장히 불안해 하셨죠. 대회를 나가야 되는 게 아닙니까? 캠프를 가야 되는 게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냥 조금 기다려 보셔라. 지금 잘 운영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 학생이 수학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논문들도 찾아보고 또 정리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 하면서 자기도 어떠한 이제 수학 교습 방법을 많이 연구를 했고요. 또 수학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직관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게 뭐 게임이라든지 여러 가지 스토리텔링의 그런 기법들로 학생들한테 많이 설명을 해서 수학을 못하는 친구들을 많이 도와주고 또 이제 teaching을 하기도 했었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게 이런 데이터들을 쌓였던 것들을 저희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시작을 했고, 이것들이 이제 쌓이다 보니까 친구들이 "아, 넌 진짜 수학 잘하는구나." 그 얘기를 하니까 그때서는 오히려 저 AIME나 AMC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나를 바라보는 눈들이 있으니까. 그러면서 AMC 준비도 하면서 당선이 되었고, 그러한 것들로 저희가 이제 고등학생들이 할 수 있는 review paper나 이런 것들을 많이 응시를 해서 또 당선이 됐었어요. 그거를 계기로 굉장히 자신감을 얻었고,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많이 인기가 있어졌고, 또 자기가 흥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리서치를 하면서 summer camp나 이런 대회에서 두각을 많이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학생은 Applied Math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조지아텍, 칼텍, 카네기 멜론 이런 대학들을 이제 응시를 했고, 최종적으로는 칼텍 Applied Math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신 것처럼 여러분, 모든 학생이 오케스트라도 하고 MUN도 하고 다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본인이 정말 잘하는 게 뭔지, 내가 뭘 할 때 즐거운지 이런 것들을 찾아서 그걸 가지고 추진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 이러한 결과들이 따라오기 때문에 아, 내가 생각하는 게 너무 하찮은 게 아닐까? 내가 이런 걸 해도 될까? 생각만 하지 마시고 오늘 당장 펜을 잡고 시작을 해보시면 더 구체적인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잘 구상을 하셔서 SPV가 갖춰진 Passion Project로 좋은 대학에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저희가 추천서 되게 중요하죠. 이제 추천서 올해 입시하는 학생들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데 추천서를 잘 받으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